네, 오늘은 압검과 포검에 대해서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압자예요. 압력 할 때 압자죠. 다 아시는 글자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그동안 압검을 배워왔어요. 4단 검술에 압검 나오죠. 기억나세요? 4단 검술 제3단에 보면 4단 검술 제3단에 부보하압이라고 나오죠. 부보하압. 이거 한 다음에 이러고 앉죠. 하압. 요게 압이에요. 다 그렇게 압검을 배우셨을 거예요. 그죠? 기억나죠? 자, 그럼 이 압이 디테일하게 어떻게 세분화되는지를 한번 살펴보고, 압을 설명하게 되면 포검도 같이 얘기해야 돼요. 포검이 압검에서 파생된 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압검은 무당 13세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포검은 13세에 포함이 안 되어 있고 34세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검술 기술을 크게 34가지쯤 나누는데 이 기준도 무당에서 만든 거예요. 거기 보면 34가지 기술엔 포가 나옵니다. 근데 이 포라고 하는 기술은 고대 검술이에요. 현대 스포츠 검술 내지는 뭐 우슈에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재미있는 기술들이기 때문에 오늘 한번 살펴볼게요. 자, 압검은 글자 그대로 누르는 거예요. 누르는 거. 압 자체는 공격 기술이 아니라고 생각들 하기 쉬워요. 실제로 압검은 공격이라기보다는 방어에 가깝다라고들 흔히 보는데, 원전에는 압검은 공격과 방어가 둘 다 된다. 둘 다. 압은 공격도 된다 라고 적혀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봅시다. 하압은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누르는 거예요. 4단 검술 제3단에 나오는 부보하압. 부보하압은 이거 뭐야? 누르는 거죠. 자, 누를 때는 손바닥이 아래로 가게 해서, 손바닥이 아래로 가게 해서 이렇게 누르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바로 뭐냐? 하압입니다. 하압. 아래로 눌러요. 아니면 반대로 했을 때 이렇게 누릅니다. 자, 그러면 하압은 이해하기가 쉬운데 내압이라는 게 뭔지 한번 볼게요. 내압. 안내자 내압. 내압은 조금 달라요. 내압은 자, 이 자세로 섭니다. 이 자세로 서요. 자, 이게 무슨 자세죠? 손바닥이 위로 갔어요. 손바닥이 위, 바깥이에요. 예. 자, 이 상태에서 내압을 하게 되면 이 자세는 내압의 자세가 아니에요. 내압이 여기서 나가면서 이렇게 눌러요. 아니면 칼날로도 눌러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나간 자세가 내압이에요. 여기서 머리를 누르기도 하고 아래를 누르기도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눌러. 칼날이 앞으로 가면서 누르는 게 내압이에요. 칼날이, 칼끝이 앞으로 간다. 칼날이 아래로 가게 여기서 눌러. 자, 이 자세거나 아니면 머리를 눌러요. 이게 내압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것은 문서에 아예 적혀 있습니다. 이것이 내압이다라고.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포라는 게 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포. 포검은 청평검 제1로, 양시 청평검 제1로에 보면은 제1단에 나와요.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간 다음에 여기서 칼이 올라갔다가 내리고 올리고 이 상태에서 포검을 해요. 한 다음에 여기서 올라갔잖아요. 이 상태 나가면서 이렇게 포검합니다. 이 자세가 포검 자세예요. 근데 이 자세는 어디 나오냐 하면 우리나라 정대협 지무, 실용무보에 보면은 정대협 지무에 인흉이라는 검술이 있어요. 인흉. 이것은 지금 춤의 형태로 남아있지만 인흉 자세가 이 자세예요. 가슴으로 칼을 세워서 끌어안는 자세예요. 자, 그럼 이거는 뭘까요? 이 자세가 방어 자세겠죠. 자, 그럼 이 자세는 어떤 경우에 쓰냐면 검도에도 나와요. 코등이 싸움할 때. 코등이 싸움할 때 칼을 쌍수니까 이렇게 자꾸 싸우잖아. 그러면 힘과 힘이 맞부딪혀서 교착 상태가 일어났을 때는 더 이상 밀 수가 없어요. 밀거나 밀리는 순간에 상대 칼이 휘어져서 들어오겠죠. 이 상태에서는 팔의 힘으로 미는 게 아니라 가슴의 힘으로 밀어요. 이 상태에 있다가 이렇게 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몸통의 힘, 흉강을 확장시키는 힘, 등의 힘으로 밀어요. 그래서 포검은 상대의 칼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을 때, 그 다음에 간격이 좁아서 내가 힘을 써서 막기가 어려울 때, 이런 상태일 때 딱 막는 자세예요. 움직이다가 상대가 여기 왔어. 근데 내가 어떻게 이거를 방어할 수가 없어. 굉장히 힘차서 내가 막기가 어려워. 그럴 때 몸의 힘을 써야 돼. 칼을 휘둘러서 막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막아요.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과장하게 말하는, 과장해서 표현하면 흉강을 확장해. 흉강을 확장해서 이렇게 밀어요. 그러면 칼과 칼이 붙은 상태에서 이건 가만히 있는 내 몸이 움직이는 거지. 근데 이 정도 힘만으로도 상대를 튕겨낼 수 있어요. 그래서 검도할 때 보면은 코등이 싸움 하다가 팡 쳤는데 상대가 뒤로 날아가는 경우 가끔 경기에서 봅니다. 날아가 넘어지죠. 그런 경우에 아, 이거는 포검에 가깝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청평검에서는 이 기술이 봉황검이라고 돼요. 봉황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기술을 사용하기가 좋은데 격검을 하다가 상대 칼이 들어왔을 때 쳐막아야 되는데 쳐막을 때 간격과 거리에 힘이 안 나왔을 땐 탕 쳐막아요. 탕! 탕 쳐막을 때 몸에 힘을 주는 거야. 이런 걸 흔히 포검이라고 그래요. 자, 이게 바로 횡포검. 세웠잖아요. 세웠어. 칼을 세웠어. 이런 거를 흔히 횡포검이라고 해요. 정대협지음에 나오는 게 횡포검에 해당해요. 그럼 평포검은 뭐냐? 평포검은 아주 재미있는 거예요. 압정이라는 것부터 얘기해야 돼. 압정. 자, 우리가 무협에서, 무협지 용어들에 보면은 역벽 화산이라는 단어 들어본 사람 있죠?
힘력자, 쪼갤 벽자, 그 다음에 화산파 할 때 화산, 역벽 화산이라는 단어들이 있어요. 역벽 화산은 수직으로 들어서 내려 베는 거예요. 상단에서 수직으로 내려 벤 것이 역벽 화산이에요. 그럼 압정은 뭘까요? 제일 많이 듣는 게 태산압정이에요. 태산압정. 태산압정이라는 단어는 조선세법이나 무예도보통지에도 나와요. 적혀 있어요. 태산압정세로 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압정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압정. 그럼 중국 사람들이 무술 용어를 만들 때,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이 무술 용어를 만들 때는 크게 세 가지 방법을 사용했어요. 완전한 은유가 있어요. 완전한 은유. 태극권의 예를 들었을 때는 야마분종. 단어만 듣고서는 초식의 이름을 알 수 없겠죠. 야마분종을 아는 사람은 하겠지만 모르는 사람은 그 단어를 듣고서 이게 무슨 기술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태극권 24식의 해저침. 아니, 바다를 어떻게 찌르란 말이야? 이해가 안 되죠. 완전한 은유법으로 만드는 무술 용어가 있고, 또 하나는 기능적 명명 방법이 있어요. 그게 현대 우슈가 만들고 있는 방법인데, 그럼 봅시다. 부보하압. 부보. 부보는 굉장히 낮게 앉는 거죠. 하압, 아래하, 아래로. 뭐를 해? 압검을 한다. 앉으면서 아래로 압검을 하는 것, 부보하압. 바로 이해가 되잖아요. 자, 그 다음에 뭐 제슬 절검. 자, 제슬이 뭐예요? 다리를 드는 게 제슬이죠. 제슬을 들었는데 절검을 해. 어디로? 아래로. 제슬 절검. 이게 제슬 절검이잖아요. 그리고 이렇듯이 현대의 무술들은 기능적인 표현이 들어있어서 단어만 보고서도 이게 어떤 기술인지 알 수가 있게 돼 있어요. 근데 과도기적으로 근대에 사용됐던 용어들은 기능적인 표현과 은유적인 표현이 반반 섞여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헷갈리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우리 추원검법에도 보면은 횡소천군 나오죠. 횡소. 가로로 베는 횡소천군. 횡소, 가로횡, 소, 뭐예요? 소검. 소검이에요. 천군, 이건 은유죠. 하늘나라 군대처럼 힘차게 횡으로 소검을 한다. 횡소천군이에요. 그러니까 은유와 기능적인 표현이 섞여 있다. 그러면 태산압정이라는 건 뭘까요? 태산압정. 태산을 쪼개듯이, 태산을 누르듯이 굉장히 강하게라는 은유가 되어 있고, 압정, 누를 압, 어디를? 정수리 정. 압검을 하는데 정수리를 압검을 한다. 어떻게? 태산을 누르듯이. 이게 태산압정의 정의예요. 그 압검이라고 하는 것은 들어서 여기까지 내려치는 건 압검이 아니에요. 이거는 역벽화산이에요, 이게. 압검은, 압정은 머리에서 멈춥니다. 이때 왼손이 중요한데, 왼손이 잡은 상태 내려오면 벽이고, 이 상태에서 왼손이 당겨져요. 지뢰처럼 왼손이 움직여. 이건 압이에요. 그 압이 바로 평포라는 거예요. 평포. 평포인데 바로 내압에 해당한다. 이 상태에서 쳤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때 몸의 구조가 칼을 아는 자세가 돼요. 둥그렇게. 자, 이게 횡포죠. 이게 횡포. 이거는 평포예요. 평포 자세로 머리를 누른 것. 그게 압정이에요. 이 단어 어디서 나와요? 표두 압정세. 표두 압정세는 표범이 할퀴듯이 상대의 정수리를 압검으로 누른 거예요. 자, 이 기술은 근데 현대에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어디 쓰일까요? 현대 스포츠 검도. 작은 머리. 이따가 머리 쳤잖아요. 이게 뭐예요? 압정이에요. 벽이라면 쪼갰을 거잖아. 근데 머리에 쳤어요. 머리를 쳐서 눌렀어. 자, 이때 왼손이 이렇게 움직이죠. 검도에서. 이게 압검이에요. 그러니까 현대 검도의 손목치기, 머리치기는 압정 기술, 압검이다. 그 중에서도 내압과 평포에 해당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대 검술에서 다 사용이 되고 있어요. 이 기술은 아주 많이 사용돼요. 현대 검도의 가장 대표적인 기술들 중에 하나죠. 그런데 왜 머리를 압을 할까? 이게 데미지가 있을까라는 부분. 머리를 하는 이유는 몸은 칼과 총은 달라요. 총은 머리를 쏘든 몸통을 쏘든 총알은 들어가게 돼 있어요. 방탄조끼를 입지 않은 한. 그렇기 때문에 어디를 공격하든 간에 사실 충격량은 비슷하다. 다 죽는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칼은 아니에요. 칼은 몸을 공격했을 때는 살 확률이 매우 높아요. 옷도 있고 갑옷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몸에는 상처만 났지만 움직일 수 있겠죠. 하지만 머리는 달라. 머리는 칼이 스치기만 해도 전투를 하기가 어렵고 싸우기가 어렵고 치명상을 입어요. 그래서 실전을 했었던 옛날 무술들은 머리를 보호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던 거예요. 자, 보세요. 팔극권 양이 할 때 머리 감싸고 들어가죠. 그렇죠? 심의육화권에서도 머리 감싸고 들어가는 기술 아주 유명하죠. 자, 팔괘장 어떻게 해요? 엄주려 천장. 가장 기본 기술 엄주려 천장. 막잖아요. 막았을 때 나의 가슴과 머리를 보호하죠. 이 상태로 료가 들어가잖아요. 이게 팔괘장의 기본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머리를 감싸고 들어가는 기술은 싸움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 평포, 포에 있어 평포는 뭐를 감싸요? 머리를 감싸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는 머리를 감싼 거예요. 칼날이 여기 있기 때문에 나는 지금 머리를 안 맞아요. 자, 검도 상단도 마찬가지예요. 상단. 이 상단자에서 머리 맞는 사람은 없겠죠? 없어요. 이 상단은 왼손목을 맞거나 찌름에 당하거나 이 두 가지 외에는 공격 포인트가 없는 거예요. 왜? 머리를 완전히 감쌌기 때문에. 이게 바로 뭐다? 평포에서도 포두라고 하는 거예요. 포두. 머리를 감싼다. 포두격이에요. 이게 바로. 표두가 아니고 포두격. 근데 발음이 같아요. 표두격과 포두격은 한자 발음이 완전히 같습니다. 그래서 혼용된 경우들이 좀 있다고 해요. 자, 이 포두라고 하는 건 그래서 상단도 포두고 이 상태도 포두인 거예요. 머리를 감쌌잖아. 여기서 들어가는데 방법은 좀 달라. 이 상태에서는 돌려서 들어가겠죠. 이 상태는 그냥 쳐요.
자, 그러면 검도에서도 상단이 머리를 쳤을 때 여기까지 내려올까요? 이런 검술은 없어요. 이렇게 하는 검객은 없어요. 머리를 쳤는데 이 사람이 피했거나 안 맞았어. 이걸 칼을 이렇게 당겨야지. 당겨서 한 손으로 치거나 아니면 다시 들어치거나 할지언정 여기까지 내려오진 않아요. 이거는 뭐예요? 벽. 머리만 이 상태에서 멈췄어. 눌렀어. 이게 뭐예요? 압. 현대 검술에도 이렇게 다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압과 포는 굉장히 비슷하지만 약간 다르고 약간 다르지만 매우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실제 검술에 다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압검에 대해서 연습을 이따가 해보기로 하고, 포검도 1대1로 두 사람이 한 조로 붙어서 미는 연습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압검과 포검에 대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